뭐냐면은 돈 많은 화학하고 부자화학이라고 그랬잖아요. 부자화학하고 부자철강주식 사세요. 그렇게 하면 돈 많이 벌 거예요. 제 생각일 뿐입니다. 철강은 어떤 주식이냐면 제가 볼 때는 철강은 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제가 볼 때는 POSCO홀딩스하고 현대제철이 좋아 보여요. 돈 많잖아요. 그리고 뭐 업종 대표주고 이러기 때문에, 그리고 기본적으로 화학은 돈 많은 부자화학 찾으세요. 저는 찾았는데 그 종목은 전략 등급이 있습니다. 뭐 한 달에 60만이지만 종목명은 거기 있으니까 열어서 가입해서 한번 보세요. 저도 이게 월드와이드한 데이터 같은 거 많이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입 많이 해야 돼요. 그래서 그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? 철강은 POSCO홀딩스, 현대제철이 좋아 보여요. 꽤 많이 갈 것 같아요, 주가가. 그리고 화학은 여수하고 울산 쪽에 그 산단에 이렇게 병합하는 게 있잖아요. 약간 구조조정하는 게, 그것도 부채비율이 낮은데도 이게 부정적인 뉴스, 두 번째는 공매도의 공격을 받는다고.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잠을 잘 못 잔다고. 그러면 그러지 말고, 그러면 이제 확산될 거라고. 그럼 1단계, 2단계, 화학은 1단계, 2단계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철강은 바로 1단계 진입한 것 같고, 화학은 1단계는 부자 화학을 사세요. 돈 엄청 많은 기업 그냥 사서 편안하게 주무시는 게 나아요. 내일 아침에 그 상한가 바로 찍으려나? 이렇게 하는 거죠. 한 네다섯 번 찍어야 그래도 멋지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하고 잠자는 게 편안해요. 공매도는 떨고 있겠지, 그러면. 왜냐면 돈 많은 화학 주식이 한 방 있거든요. 큰 거 한 방들이 있다고. 왜냐면 저PBR이거든, 기본적으로. 이게 고PBR로 있어야 되는데, <laughs> 어떻게 된 판에 <laughs> 여수, 대산, 울산, 산단 구조조정한다는 그 소리 때문에, 아니, 이 돈 많은 화학 주식들이 쭉 빠져가 있는 거예요. 지금 PBR이 0.62 뭐야, 0.62. 역사적 최저치로 가 있는 거야. 돈도 엄청 많으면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바로 상한가 팍팍 들어가도 아무 이상 없어요. 그래서 싸. 엄청 싸. 자, 그 보시면 알겠지만은 2021년에 6배씩 갔잖아요. 6배. 2010년에 19배 갔어요. 19배. 그 다음에 2003년에 21배씩 가버리잖아요. 그때 당시 ROE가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ROE 50%, ROE 123%, ROE 32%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그 ROE가 미국이 22%에 PBR이 6이라고 그랬어요. 그 이번에 만약에 저는 33% 넘어간다고 보는데 그럼 PBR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? 부자화학. 많이 갈 것 같죠, 주가. 그죠?